뿌려! <laughs> 안녕하세요. 알리에서 생긴 일 이민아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좀 이렇게 몸에 리듬을 타면서 좀 뭐랄까? 그 내면의 <laughs> 리듬을 장전해서 왔어요. 왠지 알아요? 자꾸 이거 갖고 놀린다? 이거 막 자꾸 노예라고. 이게요, 이게요. 이거 마이크에 소리 들어간다고 엄청 구박했는데 내가 뭐 그렇게까지 몸을 움직이겠어?
네.
음, 네, 오늘은 바로 파티 특집이에요. 첫 번째 제품 볼게요. 설거지가 가능한 여행용 음료 주머니인데 파티 때 사람들이 또 그냥 막 이렇게 잔 가지고 다니면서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쏟으면 어떡해? 깨지면 어떡해? 그죠? 그래서 이거는 파우치로 된 음료 주머니예요. 자, 빨대 쓰던 거 아니지?
응?
아, 빨대 <laughs> 쓰던 거. <laughs> 쓰던 거.
휴지통이
<laughs> 가격 천칠백 원. <laughs> 배송료는?
무배야.
어, 무배야? 와, 정말 싸네. 십 점 드릴게요.
빠밤.
성능? 봐봐. 얘 이렇게 해서
새나 그냥.
그렇지. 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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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
내 폰이야.
여기 핸들. <laughs> 안세. 용량도 꽤 들어가고요. 음, 요렇게 세워놓고 세워놓고 너무 잘 세워지지? 괜찮네. 마음에 들었어요. 성능 너무 좋아. 천칠백 원에 정말 괜찮아요. 성능 팔 점 드릴게요. 소재가 백 퍼센트 새로운 플라스틱이래요. 장난해? 새로운 플라스틱이 어딨어? 다 그게 똑같은 거지. 사진 찍었고 배송 얘기예요. 근데 뭐 용량 이런 것도 설명이 없어. 근데 이거를 몇 명이, <gasps> 백십일 명이 샀대. 별점은 사 점 팔.
그쵸.
조금 아쉬운 게 너무 대충 썼어. 음, 육 점만 드릴게요. 와, 이거 유아용, 유아용이 아니야? 유아용?
유아인?
됐고요. 이게 골드임? <laughs> 진짜 색깔부터 약간 날 농락했어. 음, 이거 너무 아니야? 너무 아니야? 음, 에이에이 건전지 세 개가 들어가요. 여기를 누르면 켜져요. 이건 뭐예요? 아, 이거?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이거야?
크기가 작아지니까.
비누방울 액을 여기다 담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찍어서 쏙 들어가. 오, 이거 마음에 든다. 딱 찍어서 쏘는 거야. 오케이? 간다. <laughs> 오!
오.
우와!
애들인 줄 알았네.
두두두.
오.
아, 근데 이게 안 된다. 오! 오!
오천구백 원, 육천 원. 그냥 너무나도 평범해요. 가격 육 점 드릴게요. 성능? 이게 난 그래도 돌아갈 줄 알았다? 막 무슨 뭐, 뭐, 무슨 머신건 이래가지고. 근데 그건 아니고. 근데 생각보다 얘가 단순해서 그냥 그렇게 고장나기는 쉽지 않을 것 같다. 그냥 칠 점 드릴게요. <laughs>
빠밤. 진실성.
이게 골드야? 머스터드지? 좀 그래? 조금 저는 거시기 하네요. 오 점 드릴게요. 다음 제품은 바로 머니건이에요. 이번에는 현금 대포예요. <laughs> 여기 현금 대포라고 써있어. 와우, 먼저, 제일 먼저 보이는 돈다발.
오, 돈, 돈.
와우. 어. 소리 대박인데? 와, 건전지가 A, A, A 세 개가 여기에 들어가요.
A, A, A.
정말 단순하게 생겼고요. 이용은 자, 이렇게 열어요. 연 다음에 이 안에 이렇게 뭔가 돌아가는 모터 같은 그런 게 있어요. 얘가 돈을 굴려주나 봐. 닫고. 정말 나갈까? 나갈까? 가만있어 봐. 다시.
현금 인출기 아니야? 빼러.
에.
돈 빼라.
<laughs> 지금 몇 장? 요 정도? 조금. 오!
오.
오! 돈 파티! 이렇게 할 바에는, 어? 이렇게 자꾸 에러 날 경우에는 차라리 얘를 그냥 이렇게 모아가지고, 아유, 차라리 그냥 <laughs> 뿌려. 이렇게 하는 거예요.
누가 치우라고?
이게 낫잖아. <laughs> 이렇게 해야지. 이게 뭐야, 이게? 어? 이건 아니야.
누가 치우?
아이고, 이 정도는 해야지, 우리가.
지금 돈 주는 게 얼마나 비참한 줄 알아 지금?
<laughs>
자본가 발 아래에서 지금 아 공상, 아 진짜 공상이 딱 맞네.
자, 파티에 앞서서 내가 여러분들에게 오늘은 특별하게 스페셜 머니를 줄게요. 자! 와! 혼자 술 취한 사람 같아. 와, 진짜 대박이다. 계속 나와. 안 끝났어. 만 칠천 원? 아무리 봐도 팔천 원? 만 원? 만 원. 조금 부족해요. 음, 팔 점 드릴게요. 성능! 돈이 뿌려져. 재밌잖아.
돈의 힘이야.
돈의 힘인가? 진짜 돈으로 하면 어떨까, 진짜. 좀 시끄러운 거 감안할 때 칠 점 드릴게요. 지금 열두 명 주문해서 별점이 사예요, 사. 사자마자 해보고, 아, 뭐야! 리뷰 딱 남기고 끝. 그 다음에 한, 한 달 뒤, 헉, 되네? 이랬을 거예요. 음, 어쨌든 여기 보면 여기 특징, 이 최고의 돈총을 가지고 당신은 바람과 함께 돈의 하늘을 느끼게 하여 더 시원함을 가져다 줍니다. 헉, 진실성이 엄청난데? 엄청 진실된 느낌이에요.
공감? 공감?
공감해요. 나 되게 바람과 함께 돈의 하늘을 느끼게 느꼈어. <laughs> 내 앞에서 다 돈을 줍고 있더라고. 사실 파티에서 이렇게 가짜 돈을 뿌리면 누가 죽겠어요. 근데 여기 스튜디오잖아. 그러니까 청소를 <laughs> 해준 거란 말이야. 그러니까 파티에서 할 때는 진짜 돈으로. 알겠죠? 내 마음을 되게 대변해줬어. 진실성 구 점 드릴게요. 오늘 파티 특집 어떠셨어요? 제가 파티라고 오늘 좀 한층 up된 느낌으로 하려고 노력했고 이런 것도 해서 좀 반짝반짝 해보려고 노력했는데 돈도 뿌려보고 음료수도 마시고 비누방울도 하고 좀 많이 홍보 좀 해주시고요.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좀 우리한테 좀 알려주시고요. 자, 여러분 다음 시간에는 또 재밌는 거 가지고 제가 찾아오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